안녕하세요, 칼라입니다. 오늘은 영화 비공식작전에 대한 후기를 남겨보려고 합니다. 저도 모르게 스포를 할 수 있으니 스포당하고 싶지 않은 분들은 뒤로 가기를 해주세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이 영화는 실화를 배경으로 제작된 영화라고 해요. 천구백팔십육 년 레바논 한국 외교관 납치 사건이라고 나무위키에 쓰여 있더라고요. 사실 이 사건에 대해서는 영화에서도 정확히 어떤 사건인지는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찾아본 거였거든요. 뭐 몰라도 이 영화를 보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어차피 이 영화에서 잘 보여줄 거니까요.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한 서기관이 레바논에서 납치가 됩니다. 근데 납치범한테서 수개월 동안 연락이 오지 않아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러다 몇 개월 뒤에 그 서기관한테서 연락이 오고 그 연락을 받은 이민섭 외교관이 레바논으로 가서 구하러 갑니다. 근데 구출작전이 공식적으로 레바논 정부한테 요청된 게 아니라 외교부가 단독으로 진행을 했어요. 왜냐하면 그때 혹시나 납-, 납치된 서기관을 구하다가 실패하면 그 책임이 정부한테 가잖아요. 그걸 방지하기 위함이었어요. 그래서 외교부가 비공식적으로 구출하러 간 거죠. 그러다 보니 이, 이 이민섭 외교관은 제대로 된 지원도 못 받고 미국 브로커를 통해서 또 유럽의 브로커한테 도움을 받아서 구하러 가는 겁니다. 그러다가 레바논에서 택시기사를 하고 있는 김판수를 만나서 같이 구하러 가는 내용이에요. 이렇게 내용만 보면 그냥 아, 영화 시나리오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실화라는 게 진짜 놀라운 거죠. 사실 정부 부처가 납치된 공무원을 구하는데 비밀리에 간 것부터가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예전에는 눈치 볼 사람이 많았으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진짜 영화 속에서나 일어날 일이 실제로 있었던 일이라고 생각하니까 좀 어이없으면서도 흥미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더 영화를 재밌게 본 것 같았어요. 어, 이 영화의 주연은 바로 하정우와 주지훈 배우입니다. 뭐 이름만 들어도 알 만큼 유명한 배우들이죠. 게다가 비주얼이나 연기로나 절대 빠지지 않는 배우들이기도 하고요. 이 두 사람 예전에 신과 함께에서도 호흡을 맞춘 적이 있어요. 그때만큼이나 이번 영화에서도 좋은 케미를 보여줍니다. 이 특히나 주지훈 배우 특유의 그 능청스러운 연기 있잖아요. 너무 재밌게 본 것 같아요. 이 신과 함께나 전 영화 젠틀맨에서 봤던 능청스러움은 진짜 우리나라 원탑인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이제 눈에 띄는 건 이제 주배우의 패션이었어요. 와, 진짜 레바논이라 그런가? 옷을 정말 화려하게 입는데 그게 진짜 잘 어울립니다. 진짜 노란색 셔츠랑 빨간 가죽 재킷이 그렇게 잘 어울리는 사람 몇이나 있을까 싶었어요. 진짜 모델은 모델인가 봐요.
뭐 이런 두 배우의 패션을 보는 재미도 있더라고요. 네. 하정우 배우는 이즈만 영화에서 살짝 짠내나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어요. 원래 미국에 가고 싶었는데 맨날 중동만 하다 보니까 이제 중동으로만 가는 거예요. 앞에 나오지만 이제 승진도 누락돼요, 후배한테. 그래서 아, 나 너무 못 살겠다 이러고 있는데 이제 레바논에서 연락이 와서 레바논까지 갑니다. 심지어 비공식으로. 그래서 아무런 지원도 못 받고, 못 받고 혈혈단신으로 간 거예요. 네. 아, 진짜 짠내 날 정도였어요. 네. 또 갔는데 낯선 땅에서는 이제 군경들이 이제 돈 뺏으려고 막 쫓아오고, 택시기사 만났는데 옆에서 약간 돈 어떻게든 뺏으려고 또 사기치려 하고, 아, 여기저기 총소리 나고 뭐 지원도 없고 엄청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게 실화라고 생각하니까 진짜 이 실제 인물은 얼마나 고생했겠어요, 그 당시에. 이렇게 감정이입을 하고 보면은 진짜 아, 대단하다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또 실화라고 생각하니까 점점 재밌더라고요, 이게. 또 재밌는 포인트는 이 바로 감독들하고 배우 관계인데, 이 김성훈 감독이 끝까지 간다랑 킹덤, 터널의 감독이었거든요. 이 킹덤에서는 주지훈 배우 나오고 터널에서는 하정우 배우가 나옵니다. 이 셋이 묘하게 각각 연관이 있어요, 다들. 배우들은 신과 함께, 감독은 이제 배우들하고 각각 따로 이렇게 셋이 묘하게 얽혀있는 게 또 이게 약간 재밌는 관계더라고요. 네. 그래서 뭐 감독이 그만큼 이 배우들을 잘 아니까 더 잘 활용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터널에서 엄청 하정우 배우가 또 짠하게 나오잖아요. 그런 모습을 좀 잘 살렸던 것 같아요. 또 배우 중에 한 분 얘기하면은 진짜 한국 영화에서는 처음 보는 배우를 봤어요. 그 여러분, 그 에놀라 홈즈라는 넷플릭스 영화 아시나요? 거기서 빌런으로 나왔던 배우인데 번 고먼이라는 배우가 나옵니다. 처음에는 그냥 외국인 배우인가 보다 하고 봤는데 볼수록 낯이 익은 거예요. 그래서 어? 보니까 그 배우더라고요. 와, 진짜 저 배우를 이 영화에서 볼 줄은 깜짝 놀랐어요. 왜 마케팅을 안 하지? 뭐 필요가 없었나? 이제 진짜 처음 아닌가요? 그래서 아, 이 캐스팅이 엄청 신경 썼구나 라는 생각을 좀 했습니다. 보통 사실 모르는 백인을 고용해도 될 텐데 저런 배우를 섭외한다고? 그래서 조금 의아하면서 엄청 반가웠어요. 네. 그, 그 외에도 이제 외국 배우들이 엄청 많이 나왔어요. 배경이 레바논이다 보니까 이제 외국 배우들이 엄청 많이 나왔는데, 그 덕분인지 더 몰입할 수 있던 거, 있던 것 같아요. 이제 유럽 브로커부터 시작해서 브로커 통해서 도와주는 배우나 이 주지훈하고 하정우를 추격하는 배우도 있거든요. 악역이죠. 그 배우도 다 외국 배우인 거예요. 진짜 낯선 땅인데 심지어 낯선 배우들이니까 더 몰입할 수 있는 거죠. 약간 그쪽 쪽 사람들 보면 더 무섭잖아요. 이상하게 경계심 들고, 근데 심지어 총까지 들고 있어. 근데 얼마나 무섭겠어요, 진짜. 그래서 더 막 쫄리면서 아, 어떡하냐, 어떡하냐, 미치겠다 이러면서 아, 저러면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생각하니까 더 영화에서 몰입하고 재미있게 본 것 같았습니다. 또 볼만한 포인트가 영화 배경이거든요. 이 영화 배경 얘기해보면 자연경관이 정말 이뻤습니다. 이게 영화 배경은 레바논인데 실제 촬영지는 모로코라고 되어 있거든요. 또 엔딩 크레딧 보니까 이탈리아도 있어요. 하정우의 모습은 짠한데 뒤에 나오는 풍경이나 이 두 주인공 대사할 때 보여주는 모습이 정말 아름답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인도 같으면서도 되게 이국적인 모습에 빠져들었습니다. 뭐 아주 옛날이어서 그럴 수 있겠지만 지금도 높은 건물 없었고 그러니까 자연경관이 쫙 펼쳐지는 게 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래서 어, 저기 놀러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이뻤습니다. 풍경뿐만 아니라 이제 배우들의 의상이나 소품, 배경들이 되게 이뻤어요. 엄청 세심하게 신경 썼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사실 카메라가 배우 위주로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배경은 좀 안 보게 되는데 이 그때 그때 상황마다 보여주는 그 인테리어, 그런 소품, 그런 것들을 보면은 되게 잘 표현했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깨지 않고 엄청 몰입하면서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그런 소품 하나하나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이제 이 저게 뭐야? 근데 되게 이런 색감도 비슷하고 배경이나 그런 것도 정말 그 옛날에 외교부 사무실에 온 기분이었고, 또 레바논의 이국적인 모습도 잘 표현했고, 이 외국 배우들의 의상이나 그런 풍경들을 되게 잘 표현한 느낌이었습니다. 살짝 모가디슈 보는 느낌이긴 했는데 그래도 나름 다른 모습도 잘 표현했던 것 같아요. 너무 이런 쪽에 칭찬만 하려고 한 건가? 그러니까 소리 나온 느낌도 있었습니다. 네. 그런 만큼 되게 잘 표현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 오랜만에 영화가 갔나? 그래서 그런지 이 사운드가 엄청 크더라고요. 그래서 아, 영화가 사운드에도 신경을 많이 썼나? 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조용한 영화를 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뭔가 더 등장할 때도 팍 소리 나고 그런 게 많이 나와서 전혀 지루함을 느낄 수 없었습니다. 계속 옆에 떨어, 떠들어졌어요. 네. 그래서 사운드도 신경 많이 썼다. 사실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영화는 내용이나 결말이 조금 뻔할 수 있거든요. 예고편 댓글 보니까도 그렇더라고요. 네. 이 영화를 보지 않아도 사실 두 사람이 만나서 처음엔 싸우다가 합심을 하고 나쁜 놈들과 싸워서 친해지고 이제 성공한다. 끝! 이런 뻔한 전개의 내용이긴 한데 저는 사실 뻔하다는 느낌을 별로 못 받고 약간 되게 재밌게 봤습니다. 일단 레바논이란 나라가 평소에는 보기 힘든 곳이잖아요. 아, 물론 실제 촬영지는 모로코지만, 네, 이런 나라들을 보기 어려운데 이런 이국적인 풍경이 제가 본 그동안 풍경들과는 달라서 그런지 조금 신기하게 보는 것 같아요. 네. 또 우리 정부가 직접 움직이는 게 아니라 비공식 작전을 움직이다 보니까 미국 씨아이에이나 유럽 브로커들과 움직이는 것도 조금 신기했어요. 진짜 영화 같지 않나요? 이런 거? 음, 실화예요. <laughs> 이게 실화라고 다. 이게 말도 안 되잖아. 확실히 그동안 보지 못했던 것들을 봐서 그런지 이제 재밌게 봤고, 이제 결말보다 과정이 좀 더 중요한 분들한테는 봐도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화에서 가장 재밌던 부분은 이제 주로 하정우가 당해서 억울해하는 표정을 볼 때였어요. 하나 생각나는 게 이제 주지훈이 하정우 자는 사이에 몰래 돈을 가져가는데 주지훈 여자친구가 엄청 뭐라고 해요. 그래서 다시 돌려주러 오거든요. 그때 이제 길가에서 진짜 힘들게 걸어오는 하정우를 보고 막 주지훈이 아 오랜만 방금 나야 나 그래서 반갑게 하는데 이제 하정우가 엄청 빡쳐가지고 돌을 들고 쫓아옵니다. 그래서 그게 진짜 웃겼습니다. 이게 상황이 너무 상황이 너무 웃겼는데 이걸 봐야지 알겠는데 그 분노가 느껴지면서 아 그래 저렇게 맞을만 하지라고 생각이 들어서 진짜 너무 웃겼어요. 지금도 뭔가 웃기네. 뭔가 이게 계속 하정우랑 주지훈이랑 이게 우당탕탕 하는 모습이 있는데 그 티키타카가 되게 재미있게 봤던 것 같아요. 또 감동적인 부분도 있었는데 이제 이민수 외교관이, 그러니까 하정우 배우죠. 그분이 납치된 서기관을 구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와야 하는데 그러려면 유럽 브로커한테 이제 한국 정부가 나머지 잔금을 치러야 했었어요. 근데 한국 정부는 이제 서기관의 신변이 안전하지 않느니 그 전까지 돈을 보낼 수 없다. 레바논에 나와서 요르단 국경까지 와라. 그럼 돈 주겠다 하는 거예요.
왜냐면은 유럽 브로커 사실 정부 기관도 아니고 믿을 수 없다는 거죠. 한국 정부와 틀리지 않은데 이제 레바논에서 움직일 수 없는 상황인데 그리고 외교부가 돈을 주면은 안전하게 이제 데려올 수 있는데 돈을 안 주니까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외교부에서는 사람 목숨이 중요한 거 아니냐, 돈이 중요하냐 이러고 있는데 안기부는 자기들 허락 없이 움직인 행동이니까 쉽게 도와줄 수 없다 그런 거죠. 하필이면 그때는 또 이제 안기부가 이제 우리나라 통장 국고를 완전 쥐락펴락하고 있었을 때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외교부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인데 그때 외교부 직원들이 와서 종이를 줍니다. 어, 이만한 종이를 줘, 뭉치, 뭉치를. 근데 그게 자기들 삼 개월치 월급이다. 이거를 조금 보태서 써달라. 우리는 이제 국가가 이 외교관들이 잘 보여줄 거라 믿고 갔는데 이렇게 돈 때문에 못 구한다는 게 말이 되냐. 그러니까 우리가 도와주겠다라고 이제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보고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걸 보니까 아, 이제 진짜 이 사람들은 동료를 많이 생각하는구나. 진짜 삼 개월치 월급 낸다는 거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말이 삼 개월이 진짜 생활이 흔들릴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동료를 위해 낸다는 것 자체가 진짜 대단하다 생각했어요. 아, 저런 동료가 있을까? 라는 생각을 했고, 진짜 이 한국 정부가 뭐 너무 원망스러웠어, 너무. 아, 진짜 사람 목숨이 중요하지 이게 체면이 중요한가요? 하, 마음이 아팠습니다. 아무튼 저 장면 진짜 감동이었어요. 그래서 다행히도 이제 여차저차해서 그 유럽 브로커가 도와주기로 해요. 그래서 무사히 빠져나가게 됩니다. 근데 재밌는 건 뭐 아직까지도 한국 정부는 돈을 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 진짜 대단하지 않나요? 근데 이 브로커는 돈을 못 받았지만 이제 한국 그 외교부 직원들의 편지를 보고 믿고 보낸 거거든요. 아, 물론 레바논과의 관계도 있지만 이제 유럽 브로커마저 이렇게 해주는데 한국 정부는 아직도 돈을 보내지 않았어요. 유럽 브로커한테. 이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그 이유를, 그 이유는 국가 기밀이라서 이천사십칠 년까지는 모른대요. 알 수가 없대요. 네. 뭐 여러 가지 이유, 이유가 있겠죠. 네. 자, 나중에 알렸을 때 이거가 진짜 어이없는 이유가 아니었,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 목숨을 구해줬는데 돈은 줘야 되는 거 아닌가요? 목숨, 목숨을 값으로 매길 수 없잖아요. 네.
돈으로 할 수 있다면 얼마든지 내야죠. 아, 진짜 안타깝습니다. 네. 이제라도 좀 반성해서 줬으면 어떨까 싶은 마음도 있네요. 네. 그리고 영화 잘, 잘 돼야 될 텐데. 네. <laughs> 생각보다 기대 이상의 재미와 감동을 준 영화였습니다. 여러 가지로 되게 재밌었어요. 사실 단점이 생각보다 없네요. 네. 음, 그렇습니다. 단점이라면 뻔한 스토리인데 그것도 충분히 이제 커버할 만한 장점이 많습니다. 뭐 사실 극장에서 꼭 보라고는 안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 번쯤 보는 걸 권장드리고 싶네요. 타임킬링용으로도 좋습니다. 영화관에서 봐야 할 이유가 있다면 이제 자연 경관들 그런 걸 느끼고 싶다면은 영화관에서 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비공식작전 리뷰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